대구광역시에 위치한 한 보훈요양원. 나라를 위해 헌신한 국가유공자와 그 가족을 위한 곳입니다.
상추 농사는 너무 잘 지나서 이거 상추가 멋있어요.
치매 환자가 팔십 퍼센트인 이곳은 어르신들의 심리 안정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래서 다양한 심리치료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편안하시고
다양한 소품을 이용해 시각, 청각, 후각과 촉각에 자극을 주면 긴장을 낮춰서 정서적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또 물방울도 방울방울방울방울 올라오고 색깔도 여러 가지로 바뀐다, 그죠?
우리 보훈요양원은 이천십일 년도에 복권기금 이백십칠억 원을 지원받아 설립이 됐습니다. 그 이후로는 매년 구억 원을 지원받아 일상생활이 가능하도록 치매 전담 치료하고 재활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댄스 춰줘.
최근 복권기금으로 도입한 인공지능 반려로봇. 대화는 물론 춤과 노래도 하는 똑똑한 반려로봇인데요. 눈높이에 맞춘 콘텐츠들이 치매 환자의 불안과 우울감 해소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아이고, 똑똑하네요. 말도 잘하고.
식사도 시간적으로 하고 운동도 아주 아침 매일 하고 여기 와서 프로그램도 좋아하기 좋고 선생님도 다 좋고 이래서 점점 몸이 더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